이 두 개의 질문지가 있습니다.
아, 그래? <laughs>
<laughs> 하나는 CRD 리더란, 그리고 하나는 루덴스, 나에 대해서.
네.
네, 각각 하나씩 뽑아주시면 돼요.
돼요?
편하게.
아, 일단 두 개 뽑고 그다음 하나씩 답하면 되는 거예요?
네. 네, 맞아요.
그러면 저는 가운데 있는 걸로. 이거랑 이거. 준비를 많이 하셨네. CRD부터. 보여요. 한 달 책 구입비는 얼마나 되나요? 또는 한 번에 이렇게까지 책 사봤다.
<laughs> 그렇게 안 읽으셔도 되는데.
이게 지금이랑 옛날이랑 다른데. 네, 왜냐면 제가 결혼하기 전에는 제 돈을 제가 마음대로 썼잖아요. 그때는 제 수입의 한 절반은 썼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또 나이대마다 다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20대 때는 수입이 없었고 제가 군대를 이제 장교로 갔었는데 그때는 돈을 모아야겠다 이런 생각 때문에 한 20만 원 정도 썼었고, 그리고 신대원 다닐 때는 거의 한 절반 정도? 근데 그때는 사비가 적었어요. 그래서 그때 치면 한 3, 40 정도 썼었고, 그리고 나서 지금은 책을 안 사요 거의.
와.
아니, 사긴 사는데 그 CRD 독서 모임 할 때 고전 소설 같은 거 그럴 때 사고 한 10만 원 정도 이렇게 사는 것 같아요. 한 번에 이렇게까지 사봤다. 한 번에 금액은 잘 모르겠는데 그 관련 서적을 그냥 계속 샀던 것 같아요. 신학 서적 도서관 가가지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리스트 딱 올렸다가 그 다음에 월급 들어오면은 그냥 확 지르고 그렇게 샀던 적은 있는데 그때 금액은 잘 모르겠고, 그 다음에 제가 한번 장편 소설을 읽어보고 싶었을 때가 있었어요. 그때 이제 조정래 작가님의 책을 전권을 이렇게 태백산맥 아리랑 한강 세 권 한 번에 그냥 팍 샀던 적이 있어요.
책을 소장하시는 편이세요?
저는 종이책을 좋아해서 책을 소장하죠. 그래서 집에 가면 제 집에는 서재가 있어요. 지금도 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재는 버리지 않는다. 왜냐면 저를 위한 거라기보다는 아이들에게 책 읽는 부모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것, 그리고 아이들도 책을 좋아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방이 3개인데 하나는 서재예요. 근데 거기서 이제 제가 뭐 작업도 하고 그다음에 애들 책도 읽어주고 그다음에 책도 보장하고, 그래서 이사할 때 이제 비용이 엄청나죠. 그렇지만 책은 소장하는 편이고 책을 앞으로 더 많이 소장하고 싶고, 네, 그래요.
요즘 느끼는 소확행은 무엇인가요? 저는 요즘에는 아무래도 가정이 있다 보니까 자녀들과 소소하게 여행 가는 거? 그래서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꼭 놀러 다녀요. 코로나일 때 이제 막 격상돼서 4단계 이럴 때는 못 가지만, 그럴 때 아니면 여행을 가는데 뭐 비싼 데 이런 데 말고 집에서 도시락 싸들고 바다나 계곡이나, 또 제가 서울에 살다 보니까 서울에는 그런 게 많아요. 막 국립박물관 뭐 이런 게 많아요. 근데 미리 예약하면 무료로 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하루의 시간에 자녀들과 또 추억을 만들자. 한 주에 한 번 여행 가고 매일 저녁에는 아이들과 함께 뭐 놀이를 한다든지. 근데 그러니까 집에서 노는 거는 여튼 한계가 있고 일주일에 한 번은 여행을 꼭 가자. 이게 제 소확행이에요. 그래서 소소한 행복은 가족들과 추억 쌓는 거, 이게 가장 1번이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책을 계속 읽는 거, 그것도 행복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책을 안 읽으면 편해요. 근데 생각이 굳는 것 같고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책을 읽으면 조금 피곤하죠. 그리고 때로는 읽고 싶지 않을 때도 있는데, 근데 책을 딱 들고 한 장 한 장 읽다 보면 어느 순간에 제 마음의 정화가 일어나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내가 놓치고 살고 있는 게 무언가를 다시금 잡게 해주는 것 같고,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저한테는 최근에 소확행인 것 같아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간식 타임 드세요, 리더님. 빨리 드세요.
간식 안 먹어도 되는데 그래도 하나는 먹어야죠.